자, 독해 파트에 대한 배경 지식을 획기적으로 올려주는 두 번째 책, 바로 요 책입니다. 이 책은 일본 저자가 쓴 책인데 어, 또 굉장히 흥미롭고 재미있어요. 일단 소재가, 키워드가 식물 이야기인 것 같지만 사실 식물이 아니라 농작물, 전 세계에 가장 많이 유통되고 있는 농작물 이야기. 예를 들면은 감자, 토마토, 후추, 고추, 그리고 그 다음에 사탕수수, 그리고 끝으로 옥수수까지. 이 얘기가 다 편입 소재에 나오는 소재잖아요. 특히 사탕수수는 중앙대학교에서 출제가 됐고요. 근데 그러한 이야기를 세계사의 무역 이야기와 함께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넣어놓기 때문에 진짜 역사 초보자도 편하게 읽을 수 있는 책, 이것도 제가 강추하는 책입니다. 저는 특히 후추 파트를 너무 재밌게 봤어요. 여러분들은 어떤 파트가 재밌을까요? 추천드립니다.